2025년 1월 셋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25년 1월 13일부터 19일까지 순위입니다. 첫 번째 쌀먹 게임 오딘 발할라 라이징 셋째 주 평균 순위 6.4등입니다. 전주보다 소폭 떨어졌네요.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쌀먹 모바일 게임들 순위가 전부 다 가라앉았어요. 최근 순위 보면 워낙 쟁쟁한 수동 게임들이 많이 나와서 바람의나라 클래식도 잘 나가고 있고요. 패스 오브 엑자일 2 네, 엄청 잘 나가고 있죠. 던파, 마비노기, 마비노기까지 올라와있네. 수동 쌀먹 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시기네요. 근데 모바일 자동만으로 쌀먹 하시는 분들은 암울한 시기입니다. 진짜 보릿고개예요. 모든 게임들이 지금 다 수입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이 시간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제발 괜찮은 게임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오딘 구글 매출도 볼까요? 최근 한 달간 구글 매출 추이 살펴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조금씩 떨어지고 있긴 하네요. 오딘도 진짜 대단한 게임이에요, 여러분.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가 10등이다. 꾸준하네요. 이 게임이 3년간 이렇게 높은 순위를 유지할 줄 알았더라면 과금을 해서 진행을 했었으면 아직까지도 잡고 있었을 것 같은데 중간에 spec up 놓다 보니까 다른 게임보다 수입이 안 나와서 접었거든요. 아쉽습니다. 그 다음 쌀먹 게임 로드나인 8.4등입니다. 로드나인도 소폭 떨어졌네요. 로드나인 현재 상황 보면은 점점 쌀먹하기 힘들어지는 건 맞습니다. 제가 12월에 팔았던 전설템이 한 3만 다이아가 좀 넘었는데 지금 동일한 전설템이 한 3, 4천? 아예 하락폭이, 야, 이씨, 이거는 폭락 수준인데? 주식도 이렇게 폭락하면은 못 버텨요. 몇만 다이아 나오던 게 한 몇 천으로 떨어지니까 먹어도 맛있진 않네요. 물론 먹으면 감사한 일이죠. 한번 먹으면 그래도 한 2, 3만 원 하니까. 하지만 한 달 전, 두 달 전보다 맛있진 않다. 제 생각엔 계속해서 수입이 줄어들 것 같아요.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로 봐선. 다음 사냥터로 올라가기 위해 요구되는 스펙이 꽤 높은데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 들어가는 다이아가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컬렉도 박으려면, 컬렉도 사실 박을 만한 게 안 보이는데 하나 박으려면 최소 500, 한 대충 한 1000? 그 정도 필요하거든요. 뭐 성물 작업도 지금 60레벨이면은 하나 올리는데 한 23,000? 그러니까 시간의 조각이 23,000개 필요하거든요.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 spec up 속도는 더뎌지고 있는데 치고 올라오는 사람은 늘어나고 있고, 지금 억새 평원 보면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차 있습니다. 지금 저 서버 랭킹 600등까지 밀렸어요. 그래도 500등 안쪽에 상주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랭킹이 급 하락해 있더라고요. 그만큼 경쟁도 치열해지고 쌀먹도 힘들어지고 있는 로드나인입니다. 제 전투력 평균 투력이 7만 1000인데도 이래요. 7만대가 아니신 분들은 더 힘들겠죠. 8만대까지는 올려야 되는데 8만대는 솔직히 던전에서 계속 돌렸으면은 레벨업 빨로 꾸역꾸역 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로드나인도 힘드네요. 구글 매출 순위 볼까요? 로드나인 한 달간 매출 순위 살펴보면 가장 많이 떨어졌던 게 40등이네요. 최근 순위도 딱히 올라간다는 느낌은 안 들고 오히려 떨어졌네요. 최근에는 점점 떨어지고 있네요. 그 다음 쌀먹 게임 리니지엠 일요일에 13등, 셋째 주 평균 순위는 20등입니다. 최근 4주간 순위 보면은 뭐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신섭 효과는 뭐 이미 진작에 끝났고요. 하지만 리니지엠은 말해 뭐합니까? 1등 아니면 2등이죠. 요거는 조사를 안 했나 보네요. 구글 매출 순위 1등 아니면 2등. 가장 많이 떨어진 게 3등이네. 보면 볼 때마다 놀라워. 야, 린저씨들의 힘이다 이거는. 그 다음 쌀먹 게임 레이븐2 16.7등입니다. 전주랑 똑같네요. 레이븐2, 레이븐2 쉽지 않죠. 점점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요 게임 한 달에 5만원도 못 뽑고 있는데 12월, 1월 마찬가지로 얼마 못 벌 것 같아요. 아마 이미르가 나오면은 레이븐이 가장 먼저 접히지 않을까. 구글 매출 순위 볼까요? 레이븐도 그래도 잘 버티네요. 30등. 30등 내에서 꾸준한 편입니다. 그렇게 떨어진다는 느낌은 없네요. 그 다음에 메이플 스토리엠은 13.6등입니다. 오, 순위가 올랐네요. 다른 게임은 다 떨어지고 있는데 구글 매출 순위도 좋아요. 야, 이게 뭔가 있나 보다. 업데이트로 인해서 뭔가 상승할 만한 일이 있었나 봐요. 매출 순위도 오르고 거래 사이트 순위도 오르고. 메이플 스토리엠은 잘 나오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이 게임 쌀먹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우리가 많이 하는 게임들은 <laughs> 순위가 안 좋고, 아, 이게 왜 순위가 좋은 거야? 안 하는 게임들이. 자, 그 다음에 바람의 나라여는 20.6. 바람의 나라여는 갭차가 엄청 커요. 30등까지 떨어졌다가 9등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바람의 나라여는 뭐 구글 매출 순위 순위권 바뀐 거 아시죠? 나이트크로는 20.4등입니다. 나이트크로우 어떡합니까 요놈. 제가 요즘 나이트크로우 spec up 열심히 하고 있긴 하거든요. 영웅템 귀속재료 있는 걸로 귀속재료 엄청나게 모아놨었는데 제가 spec up을 멈추고 그냥 자산만 돌리고 있었어요. 아, 이것도 조금만 더 신경 쓰고. 나이트크로우도 꽤 오랫동안 버틴 게임이잖아요. 요런 게임들, 오래 갈 만한 게임들은 초반에 뭐 과금도 좀 하고 spec up에 신경 써서 꾸준히 돌렸어야 됐는데 어느 순간 관심을 좀 끊었다고 해야 될까? 아니, 다른 좋은 게임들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좀 신경을 못 썼는데 이것도 아쉽습니다. 지금 순위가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꽤 잘 버텼는데 매출 순위도 꾸준해요. 요즘 오히려 올랐네요. 최근에는 30위권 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월 셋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봤는데요. 아, 작년 말에 이어서 1월 연초도 힘든 시기네요. 수동 쌀먹을 만약에 했다면은 이 힘든 시기 조금이나마 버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손목 건강 이슈로 인해서 수동 게임을 못 하거든요. 하면은 잘 때 아픕니다. 손목이 아파요. 그래서 수동 게임을 못 하는데 수동 게임 같이 하시는 분들 보니까 그래도 잘 하시더라고요. 수입도 괜찮고 여러분들도 시간적인 여유만 있으면 여기 상위권에 있는 게임들 있죠. 이런 게임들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1월 23일에 드디어 이미르 쇼케이스가 있거든요. 쇼케이스 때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언제쯤 나오는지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눈여겨보셨다가 이 힘든 시기 이미르로 한번 헤쳐나가 보자고요. 이상으로 1월 셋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 어떤 게임이 순위에 올라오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감사합니다.